포항 수성사격장에서 미군 헬기 사격 훈련이 예고되자 포항 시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만 국방부는 훈련을 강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급기야 포항시의회가 긴급 임시회를 열고 사격장의 완전 폐쇄를 요구하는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박상완 기자입니다.
국방부는 오는 십이일부터 다음 달 육일까지 약 한 달간 포항시 남구 장기면 수성 사격장에서 아파치 헬기 사격 훈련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국방부가 아무런 협의 없이 은근슬쩍 주한미군 아파치 헬기 훈련까지 포함시킨 대규모 연합훈련을 펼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동안 애국심만으로 참아왔던 지역민들의 소외감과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전에는 일사단만 와가 사격할 적에는 우리가 뭐 불편한 점이 있어도 서로가 이해해가면서 살아왔는데 생각지도 주민들에게 말 한마디 없고 장기 면민에게 말 한마디 없이 아파치 헬기가 사격을 그래 하니까.
주민들은 훈련 중지를 위해 지난달 국방부 관계자와 간담회를 개최했으며 수성 사격장 폐쇄 이전 요구 촉구문을 국방부와 한미연합사령부에 전달하는 등 백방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아파치 헬기 훈련 강행 소식에 포항시 의회는 임시회를 개최하고 사격 훈련의 전면 중지와 수성 사격장 완전 폐쇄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회는 장기면만에 국한된 문제가 아닌 포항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라며 국방부의 사격장 폐쇄 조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앞으로 아파치 사격훈련을 포함한 수성 사격장이 계속 유지된다면 천혜의 자연 경관과 역사가 어우러져 포항의 대표 관광 명소가 된 장기면은 관광객 감소는 물론 향후 추진 예정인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 양포항 마리나 조성 사업 등 지역 개발 사업에도 악영향을 미쳐 장기면 발전은 요원하게 될 것이다.
사격장 인근 주민들은 아파치 헬기 사격 훈련을 앞두고 대규모 집단 행동을 예고하는 등 군과 주민들 간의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